안녕하세요, 여지효입니다. 오늘 저의 아침을 매일 기분 좋게 시작하게 해주는 필립스의 토스터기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. 자, 디자인 먼저 보실게요. 실버에 블랙까지 너무 근사한데 기능은 더 똑똑합니다. 8가지로 무려 굽기 조절이 가능해요. 그래서 냉동실에서 얼려있는 걸 바로 꺼내셔서 해동할 필요 없이 팔로 누르고 쏙 넣으면 되는데, 저는 얼리지 않은 그냥 일반 식빵을 준비했습니다. 자, 넣어서 얼리지 않은 건 3 정도로 해볼게요. 그래서 버튼만 하나 쏙 눌러주면 와! 끝! 맛있는 냄새. 저희 지금 강아지도 탐내고 있는 거 보이시죠? 더 기가 막힌 건 뒷버튼을 누르면 쭉 올라오잖아요. 크로와상 생지나 치아바타 다른 유형의 빵들도 올려서 함께 데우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취향대로 종류별로 골라 드실 수 있는 재미가 있다라는 점, 디자인도 그리고 실용성도 맛도 챙겨가시고 기분 좋은 아침 맞이하세요. 고맙습니다.